아하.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차피 그건 다 안 떨어져서 그냥 씻어야 돼.
잘했어.
아.
처음 치곤 잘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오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아, 했어. 아.
와.
예전에 미주신경성 실신을 진단받으셨다고요?
음식물을 버리다 쓰러지진 않고 이제 사실 안 버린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 보는 것 자체가 제가 너무 막 계속 힘들어가지고.
네.
네.
저는 이제 앞에 어쨌든 그런 좀 안 좋았던 기억들이 있으니까 제 남편이 그 음식물 쓰레기를 보면 자꾸 어지럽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아, 그럼 좀 건강을 위해서 이거는 내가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다가 이게 지금 벌써 한 6년 전 이야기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벌써 한 6년 전 이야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아직까지도 이런 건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저도 그거는 굉장히 지저분한 거라서 하면 힘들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이게 쓰러질 정도인가 싶어요.
아니 약간 부부 상담을 <laughs> 해주시는 역할로 오늘 오신 것 같아요.
선생님 오해를 좀 풀어주셔야 되는 게 사람들이 이거 탈부착인 줄 알아요. 하기 싫은 일일 때는 아프고 아니면 뭐 떼면 된다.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아내도 지금 그렇게 의심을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검사까지 받으러 왔습니다.
네네네. 우리가 이제 심한 공포감이나 스트레스 때 나타날 수 있는 게 미주신경성 실신인데 그 공포감이라든지 스트레스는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한테는 전혀 스트레스가 아닌 일이 다른 사람한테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일 수 있고 그 스트레스가 오는 순간 나타날 수 있는 게 미주신경성 실신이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에 대한 그런 어떤 뭐
못 버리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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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런 어떤 뭐 냄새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큰 스트레스를 받으신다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올 수가 있습니다.
저는 뭐 귀신이나 아내보다도 음식물 쓰레기가 더 무서운 사람입니다. 선생님.
혈액 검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빈혈이라든지 다른 이상은 없으세요.
뭐야, 엄청 건강하시네.
다행이다.
그리고 심장 초음파도 확인을 했는데 심장 초음파도 괜찮습니다.
이상이
심전도라든지 심장 초음파에서 부정맥이 의심되지는 않고요.
네.
그렇지.
아.
큰일 났다. 어떡해. 다 정상이야.
근데 지금 그 전민기님 자율신경 검사 했을 때, 근데 지금 그 전민기님 자율신경 검사 했을 때,
네. 네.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교감신경에 대한 균형이 깨져 있어요. 그러니까 교감신경에 대한 균형이 깨져 있어요.
어머!
저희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제 균형이 똑같이 맞아야 돼.
검사했을 때 이렇게 빨간 부분이 확 올라가 있죠.
네.
파란 부분 확 떨어져 있고.
네네.
이게 교감신경이고 이게 부교감신경이고요. 저 부분이 좀 균형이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생활 속에서 사실 빠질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회피로 가기에는 너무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자극을 조금씩 조금씩 주는 방법이 있고요.
오! 야야야.
그 자극을 조금씩 조금씩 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럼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 된다는 지금 아주 안 좋은 소식처럼 저는 들려가지고.
계속
그래, 해야지.
어머, 더 버려야 되는구나.
더 봐야 돼요.
더 봐야 되고.
오히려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 거를 연습을 하라고 하시는 거죠, 지금?
그렇죠. 네.
봐봐, 이 봉투 안에다가 일단 오빠가 먹고 남긴 음식들을 버리는 거야.
알았어, 잠깐만.
어?
아니, 빨리 와.
뭐야?
뭐야, 그게.
어?
뭐야?
뭐야, 그게.
아, 못 살겠다, 진짜.
좀 덜 보니까 괜찮더라고.
아, 색깔을 좀 덜 보니까.
아, 잠깐만.
뭐부터 할래?
이 제일 쉬운 거부터.
오. 와, 근데 저렇게 호떡 하나를 왜 남기는 거야? 난 저게 이해가 가. 호떡 하나.
많이 많이 들었어.
선글라스 벗어. 이자, 오빠. 이자, 오빠.
또 뭐야?
야, 오빠 먹은 거잖아.
이거 지금.
이자, 오빠 먹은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 사람이 지금 보니까 막 국 요만큼 남고 무슨 전 두 개 남고 이랬는데 그걸 뭘 옮겨 담아. 아유.
봐봐, 그리고 내가 이거 수채구멍을,
어? 저거 어려운데.
아, 수채구멍 이게 어렵지.
저게 어려워.
와, 냄새.
뭔 냄새가 난다 그래.
아우.
뭐야? 뭘 꺼낸 거야?
야, 뭐야 그게.
아니, 친해질 테니까 좀 나만의 방식을 좀 인정을 해줘.
아, 무슨 마스크까지 쓰고 그래, 음수 버리는데.
오.
한다, 한다.
그 자극을 조금씩 조금씩 주는 방법이 있고요.
나도 괜찮진 않아, 오빠.
아, 이거는 아니다, 근데.
아니야, 봐봐.
아, 이거는 아니다, 근데.
아니야, 봐봐.
어우, 야야야.
이거 내가 된장찌개 끓이고 남은 그거 뭐야? 팽이버섯.
아우, 대박.
김치.
아, 나 눈 감고 있으니까.
아니, 눈을 떠야지. 이거를 눈 감고 어떻게 해.
네.
아하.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차피 그건 다 안 떨어져서 그냥 씻어야 돼.
잘했어.
아.
처음 치곤 잘했어.
아, 여기구나.
오.
아, 오.
왔다, 왔다.
아, 잠깐만.
어우, 야야야.
아, 안 보여.
어머, 어머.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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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도망갔어.
아, 눈물 나.
어머.
어떡해.
오. 어머, 어머, 어머. 뛰었다, 뛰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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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도전! 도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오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아, 했어. 아.
와!
아, 나 진짜 눈물이.
울어, 울지
아, 나 진짜 눈물이.
울어, 울지
아, 네. 헛구역질 하다가 내 카드 갖고 왔나?
잘했어. 잘하네.
약간 아들이 뭔가 큰일 해내가지고 대견해하는 느낌으로.